이 지구촌을 이끌고 뭔가 시스템을 제공하고 이랬던 국가인가에 대한 신뢰 위기가 자꾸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것들은 중국한테 빌미를 주는 겁니다. 미국에만 올인하지 말고 중국도 있다라는 거를 잊지 말아라라는 뜻이거든요.
네, 오늘 모신 분은 한국외대 중국학과 강준영 교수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요즘 한국도 그렇고 미국도 이 조지아주 그 현대차 공장 네, 구금 사건 이것 때문에 아주 시끄럽고 또 논란이 많이 생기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네.
어, 여기에다가 어, 비자와 관련한 수수료 백 배 상승시킨 미국의 그 정책, 이게 나오면서 인도에서도 그렇고 반응이 아주 뭐 뜨겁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중국만 좋아지는 거 아니냐, 중국이 웃는 거 아니냐 이런 반응이 있던데 중국은 지금 이러한 상황을 어떻게 보고 있나요?
그 사실 특히 우리 조지아주 구금 사건을 보고 한국에서도 굉장한, 저 개인적으로도 충격을 받았고, 결국 이제 우리 한국 특히 새 정부 출범하고 나서 이제 지난 정부와는 좀 다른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기대를 굉장히 많이 한 것과 맞물려서 어, 봐라, 미국을 계속 쫓다가는 이런 문제가 생긴다 라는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래요.
이제 어, 한국을 자극할 수 있기 때문에 뭐 공식적으로는 전혀 언급을 하지 않지만 어, 소위 뭐 공산당의 입이라고 할 수 있는 환구시보, 환시오시보라고 그러죠.
네.
글로벌 타임스 이런 데를 통해서 계속 이제 간접적으로 그런 거를 내보내고 있습니다.
음.
근데 지금 말씀하셨다시피 그러면 미국이 비자 문제나 이런 것 때문에 아, 소위 그 어떻게 보면 억지에 가까운 그런 이제 행동들을 하는 게 과연 중국 수요로 이어질 것인가?
네.
이거는 좀 더 별개의 문제인 것 같아요. 왜 우리가 아, 중국이 우리 보고 늘 그러잖아요. 뭐 미중 사이에서 한쪽으로 가지 말고, 어?
네.
뭐 이제 이런 얘기를 계속하는데 이 핵심 얘기인 즉슨 중국을 따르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이제 우리 입장에서 보면 어, 미국과의 안정적인 관계 또는 한미동맹 유지를 통해서 그동안 어, 이 얻었던 효과나 앞으로 얻을 수 있는 효과를 상쇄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중국이 제시를 한다면 모를까.
그렇죠.
말로만 미국 쪽으로 가지 말라 그래가지고는 그게 움직이기가 사실 쉽지가 않죠.
음, 그렇죠.
그런데 아직 제가 판단할 땐 중국은 그 대목까지는 안 가 있는 것 같고, 봐라, 너희가 그렇게 지금 투자하고 얘기하려고 하는 그 지역에서 너희는 이런 대접을 받고 있다 정도까지 일단 하는 것 같고요.
음. 음.
그런 의미에서 이제 만약에 그런 준비가 돼 있다면 어, 그런 당근책이라든가 이런 걸 제시할 수 있겠지만 아직은 거기까지는 어, 가 있지 않으면서 이 소위 미국의 무절제함, 불확실성 이런 거를 이제 주로 부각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어쨌든 지금 말씀하신 대로 신화통신 같은 곳에서 이 뭐죠? 한미 신뢰가 균열이 되고 있다. 그 다음에 미국 투자가 가지고 있는 그 리스크 함정, 이거에 대해서 계속 부각을 시키고 있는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해서 그냥 저 뭐라 그럴까요?
네네.
적극적인 어떤 중국은 우리는 안 그래 뭐 이런 정도의 어떤 조치는 아직은 없다.
음. 그렇습니다.
이렇게 봐는 거군요.
구체성이 있어야 예를 들어서 우리가 미국한테 실망을 하고 어, 그런 부분에 대한 구체적 조치가 있다면 말씀하신 대로 어, 이게 중국을 택하는 게 더 낫지 않겠어? 이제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 텐데 아직 거기까지는 못 내놓고 있고, 또 하나는 중국은 제조업 국가잖아요. 그래서 이제 물건을 열심히 만들고 있는데 어, 예를 들어서 이 미국과의 이런 갈등이 계속 생기면 제조업을 하는 국가는 그 물건을 팔아야 됩니다.
그렇죠.
그죠?
그렇죠.
판로가 있어야 되는데 판로가 없단 말이에요. 예를 들면 중국의 전기차 생산 능력이 일 년에 오천만 대인데 수출은 한 육백만 대밖에 안 한단 말이죠. 그러면 나머지는 어디로 가느냐.
네.
이제 이런 생각을 해보면 중국에 뭔가 투자해서 그 기업들과 경쟁하고 어, 중국 내수에도 좀 역할을 하고 또 거기에서 어, 소위 어, 가격 경쟁력을 가진 걸 만들어서 역시 또 해외로 수출하고 미국이나 유럽에 수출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많은 어, 기업들이 중국에 지금 딱 그것만 보고 가기에는 중국이 주는 유인책이 아직은 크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렇군요. 자, 하여튼 그 무조건 미국하고 가까워지는 것만이 한국의 어떤 최선책은 아니다. 그러니까 약간 그 강 건너 불구경 거기에 약간 부재질하는 정도, 요 정도 그냥 보면 되겠군요.
네, 그런데 중국의 태도가 약간 달라진 거는 있어요. 어떤 게 달라졌냐 하면 이번에 이제 이 대통령이 어, 미국을 갔고 어, 가기 전에 또 일본을 들러서 나름대로 이제 미국에 가는 어떤 한미일 삼각공조 이런 것도 얘기를 했고, 또 미국 가서는 이제 안미 경중, 어, 이게, 이게 과거의 프레임이고 이대로 안 간다, 이제 그런 원론적인 얘기를 했는데, 그러면서 우리가 특사단을 파견을 했습니다.
아, 그래요? 음, 음, 네,
특사단을 파견을 하- 했고 왕이 중국 외교부장 겸 정치국원이 외교사령탑이죠. 우리 특사단을 만난 자리에서 지금까지는 공식 워딩으로 하지 않았던 말을 했어요. 그게 뭐냐면 강대국 관계 병행 발전론입니다.
네, 음,
예전에는 미중 사이에서 예를 들어서 그 전에 싱하이밍 대사 같은 분은 그냥 중국에 베팅해라 그랬잖아요.
네,
이제 그게 아니고 강대국 관계 병행 발전론이라는 거는 미국에만 올인하지 말고 중국도 있다라는 거를 잊지 말아라라는 뜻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적어도 미국의 선제적 영향력을 어, 중국이 한국에 대해서 완전히 제어하기는 어렵다고 판단을 하는 거죠. 그렇다면 그 안에서 좀 움직여달라는 그 처음으로 그런 주문을 했어요.
음,
이거는 어, 말로는 그렇게 했고 그 다음 날 중국 외교부 홈페이지에 처음으로 문자화돼서 나타난 겁니다.
네,
강국 관계 병행 발전.
음,
그렇다면 우리가 그런 거에서 주는 메시지도 조금 어, 들을 필요가 있는 거죠. 적어도 어, 하나만을 선택해라. 뭐 이제 이런 압박으로는 안 나오는 거죠.
네.
그럼 약간은 조금 물러난 면, 뭐 물러났다고 표현하기보다는 한국의 새 정부에게 약간 어, 이 소위 의사를 타진해 본다고 그럴까요? 아니면 너희들이 어떻게 할지 좀 보겠다라고 그럴까요? 뭐 이런 정도의 지금 메시지를 우리한테 보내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요즘 그 에이펙 이쪽에 시진핑 주석, 그다음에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회담 때문에 올 것이다. 아주 근데 이제 좀 부각이 되고 있는데 이 한국에서는 그 과정 속에서 뭔가 또 한국하고 뭔가 어떤 계기가 있지 않겠냐.
네네.
그러면서 이제 여러 가지 그 한한령 해제서부터 시작해서 기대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네네네.
근데 어떻습니까? 중국 내의 반응은 한국이 관심 대상이 과연 될까 싶은 생각도 있고요.
어, 그렇죠. 사실 엄밀하게 얘기하면 이제 시 주석이 한국을 오는 것은 트럼프가 오면 오는 대로 안 오면 안 오는 대로 어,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에 트럼프 대통령이 오는데 시진핑 주석이 안 온다. 그러면 미국이 주도하는 흐름이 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어떤 형태로든 간에 와야 되는 거예요.
음.
트럼프 대통령이 안 오면 중국이 와서 판을 주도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얼마 전에 뭐 반미 반서방연대 이런 걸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더 좋은 건데 마침 이제 오게 되니까 아, 그 시진핑 주석도 그런 생각을 하고 있죠. 시, 시 주석이 이천십사 년에 한국을 방문하고 우리 대통령들은 어쨌든 여러 번 중국을 갔는데 안 왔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번에는 에이펙 회의가 끝나고 나서 서울로 올라와서 정상회담을 할 거다. 이제 이런 얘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면 그럴 만큼 한반도에 대한 영향력 복원 이런 데 좀 초점을 맞추는 것 같습니다.
음.
특히 북한이, 아, 북한의 김정은을 아, 전승절에 불러서 어쨌든 좌 김정은, 우 푸틴 이렇게 해서 음. 이제 사진을 찍어서 전 세계로 타전을 했고, 어, 소위 동북아 지역에서의 어떤 영향력 이런 것들을 복원하려고 애를 쓰는데 결국은 한국에 대해서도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와서 하는데 우리는 지금 실질적으로 중국과 주고받을 게 별로 없습니다.
네. 네.
예를 들면 우리는 그전부터 계속 한한령 무슨 뭐 해제 얘기를 하지만 중국은 한한령을 내린 적이 없다라고 얘기하기 때문에 안 내렸다고 하는 데다가 계속 한한령 해제를 얘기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네.
다만 어, 정상 간의 만남은 일반 만남하고 좀 다른 거거든요. 이 정상 간에 만나서 어, 뭔가 이 얽힌 실타래를 풀어, 풀어가는 큰 그림 이런 거를 준다면 양자 간에 에, 뭔가 그 교류할 수 있고 어, 교류를 심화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어, 만들어 나갈 계기는 된다.
음.
예를 들어서 어, 사실은 이제 중국 같은 경우가 이제 한국에 다 사실 뭐 가전제품이나 소위 이런 것들은 거의 대체제가 다 나와서 우리가 중국 시장에 이렇게 가서 할 수 있는 게 크게 많지 않습니다. 산업 경쟁도 그렇고.
음, 그렇죠.
대기업 차원에서는 그렇고요. 중소기업은 여전히 자신들이 갖고 있는 걸 가지고 지방 단위로 또는 일부 업종 단위로는 교역할 게 굉장히 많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활성화 이런 거를 좀 풀어준다면 훨씬 더 어, 한중 관계가 유연해질 수 있는 그런 계기는 될 것 같다. 일단 어, 시 주석이 한국에 온다라는 것은 그 자체로 어, 중국의 입장에서 보면 의미를 부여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도 어, 이런 차제에 이런 부분을 잘 어, 살려야 된다. 그런 차원에서 이제 큰 틀에서 어, 분명한 의미가 있는 그런 이벤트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참 지금 그 중국 내에서 이번 한국과의 관계에 대해서 어떻게 볼까 여러 가지 좀 내부에서도 한국의 내부에서도 설왕설래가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말씀하신 대로 좀 불만이 가득한 것도 있지만 원래 그 어, 한중 외무장관 회담 이게 서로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가는, 그래서 이번에 외무장관이 이제 중국에서 한국으로 오는 순서인데 이쪽이 먼저 갔다.
네네네. 와야지 되는데, 예.
그러니까 뭔가 선례를 좀 새롭게 뭔가 정성을 보였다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네네네. 네네. 어, 분명히 그런 게 있죠.
예.
왜냐하면 특히 사실은 시 주석이 방한을 하는 거를 논의를 하러 간 게 분명한데 그렇다면은 어, 사실 오는 측에서 오는 게 사실 맞습니다.
음,
그런데 이제 조현 장관 말씀대로 어, 그런 거 저런 거 따질 상황이 아니고 국익 중심으로 생각을 하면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니까 뭐 정상 간의 방문은 그게 약간 문제가 있을 수 있지만 아, 그런 부분은 충분히 이해가 되는데 그마 그렇게 한 만큼의 이제 결과가 이제 있어야 되는데 그거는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됩니다.
음, 네,
지켜봐야 되는데 어쨌든 중국도 이 새 정부에 대한 기대가 있고 그리고 그 조 장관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에 가서 사실 뭐 서해 문제도 얘기를 했고 이번에 어 양측의 외교장관 회담에서도 어 그런 얘기를 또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무조건 아, 중국의 입장이나 이런 쪽을 쫓아가는 개념은 아니니까 그런 걸 둘러싸고 어, 앞으로도 한중 관계가 이제 얘기를 시작하는 거죠. 그전에는 말조차 안 하고 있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어, 새 정부 들어서 외교장관, 그 다음에 정상 간의 회담을 통해서 그런 무거웠던 문제들, 얘기의 실타래를 어, 시작을 한다, 풀어보려는 시작을 한다라는 차원에서도 저는 의미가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음. 네, 그렇군요. 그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저희가 이번에 그 뭐 십만 불로 비원 비자인가요? 그 이야기가 나왔을 때, 어, 그 칠십 퍼센트가 전부 인도인이라면서요? 십 퍼센트 정도가 중국인이고, 이 인도 사람들이 이제 미국 대신 이제 중국으로 인재들이, 글로벌 인재들이 몰리는 거 아니냐, 중국은 더 이 상황을 웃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분석들도 좀 있었던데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그런 시각이 충분히 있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그렇지 않아도 중국과 인도가 사이가 안 좋았었는데 최근에 이제 중국과 인도가 굉장히 밀착된 분위기를 보이고 있고, 어, 전승절 전전날 끝난 에스씨오 회의에서 어, 이제 모디 총리가 그 시, 시주석과 푸틴과 같이 서 있는 사진이 또 전 세계로 나갔단 말이죠.
네. 음.
그래서 어, 그런 면에서는 미국의 관세 제국주의에 대항하는 거대 양주체, 이 개념으로 움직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음.
그런데 문제는 이제 중국의 인도의 그런 기술자들, 뭐 엔지니어들이 많이 갈 수 있지만 사실은 원천 기술을 미국이 갖고 있잖아요.
네.
그리고 장비 이런 거에 대해서 여전히 미국에 대한 의존도가 굉장히 셉니다. 그러니까 그게 엔지니어만 간다고 해결되는 건 아니거든요. 물론 이제 개발이 되고 할 수는 있지만 아직은 그렇게까지 그 어, 중국이 그걸 다 흡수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닌 걸로 판단이 되는데, 어쨌든 미국의 지속적인 저런 불확실 정책, 그리고 불확실의 문제가 아니고 뭐 이렇게 자꾸 뒤집어지는 현상들이 너무 많이 나타나니까, 예, 하워드 러트닉이 트럼프 대통령 옆에서 연간 십만 달러 그랬다가 또 그 다음날 트럼프 대통령이 아니다, 기존의 그거는 아니고 새로 오는 것만 그렇다, 이제 이런 식으로 하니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과연 저 미국이란 나라가 원래 이 지구촌을 이끌고 뭔가 시스템을 제공하고 이랬던 국가인가에 대한 신뢰 위기가 자꾸 생기는 거예요.
그렇죠. 음, 그렇죠. 신뢰를 자꾸 잃고 있다. 음.
그러면 그런 것들은 중국한테 빌미를 주는 겁니다. 빌미를 주고, 예를 들어서 인도 같은, 특히 인도는 어, 러시아산 원유를 구매했다고 그래서 오십 퍼센트의 고율 관세를 지금 맞고 있거든요.
네.
그러면은 이거를 뭔가 돌파를 해야 되는데, 이거는 중국의 편을 들겠다는 게 아니고 미국이 가려는 질서와 중국이 가려는 질서, 질서를 어디를 택할 거냐를 놓고 이제 고민을 하는 거죠.
네.
이제 그런 차원에서 모디 총리가 전승절에는 참여를 안 했거든요. 그건 더 이상 미국을 건드리는 데 대해서는 이제 불편하죠. 그러나 중국과 인도가 라이벌 관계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 부분 협력의 소지가 있다. 말씀하셨다시피 일부는 미국이 만약에 그런 정책을 계속 고집한다면 우선 첫째는 미국 기업에 엄청난 부담이 될 거고, 그렇다면 그 중간을 택할 수 있는 일부는 어, 중국으로 충분히 갈 수 있는 개연성이 있고, 사실은 중국은 은근히 그런 부분을 어, 기대하고 있는 것도 있습니다.
음.
이게 이전에도 그런 적이 있었거든요.
음.
예를 들어서 우리가 탈원전을 한다고 그러니까 한국이 원전 관리를 굉장히 잘하고 기술이 굉장히 좋은데 탈원전을 한다고 그러니까 우리 원전 기술자들이 사실은 갈 곳을 잃었었어요.
아, 그래요?
근데 이제 많은 사람들이 그러면 갈 데가 없지 않겠느냐.
네. 그렇죠. 뭐 먹고 사는 문제니.
그리고 실, 예, 실제로 많이 갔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그 반대 그 뭐 효과 이런 부분들이 이번에 이런 비자, 특히 어, 엔지니어들, 에이아이 엔지니어를 둘러싸고는 일어날 소지가 충분히 있다. 그리고 중국도 은근히 그런 부분에 대해서 기대를 하는 부분이 있다. 그런데 중국과 인도는 기본적으로 라이벌 관계입니다.
음.
어, 겉으로는 그렇게 하지만 그렇게 쉽지는 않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죠.
음. 근데 또 보니까 영어가 또 공용어로 돼야 되니까 또 언어적인 문제도 있긴 있을 것 같다는.
맞습니다. 예, 예. 언어적 문제, 문화적 문제, 그리고 어쨌든 인도는 민주국가예요.
네.
그게 사실은 이제 미국이 약간 강압적으로 그런 모습을 보이지만 기본적으로는 보편 가치라는 게 존재하거든요, 기업에서.
네.
근데 중국은 여전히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차이가 나죠. 그러면 이제 기업 생태계라든가 지금 모든 기업이 어려운데 중국을 하드 캐리하고 있는 거는 국유기업, 대형기업 이런 데거든요.
네.
그런 데는 정부가 아, 드라이브를 걸고 보조금을 주고 이렇게 해서 좀 많이 끌고 가는 면이 있어서 만약에 인도의 엔지니어들이 와도 그런데 언어적 문제도 그렇고 이 소위 보편가치 문제에 적응이 아, 금방 될 수 있을까 이런 것도 문제가 될 수 있죠.
음. 지금 일어나는 미국의 사실 그 뭐라 그러죠? 똥볼 찬다고 <laughs> 어떤 분은 그런 표현을 쓰던데 이런 것들로 인해서 동맹 국가들로부터 인심을 많이 잃고 있잖아요. 뭐 이런 좀 그 분노를 좀 일으키기도 하고요.
네네.
우리부터도 그렇고 이러한 것들이 어, 중국에게는 상당히 유리한, 그래서 어, 미국의 영향력을 잠식해 들어갈 수 있는 좋은 기회, 미국 트럼프가 너무 고맙다 뭐 이런 중국 기업가가 얘기했다는 그저 뉴스도 좀 봤는데, 근데 실제로 이러한 것들 때문에 중국이 국제 글로벌에서 그 외교적으로나 경제적으로 상당한 어떤 반사 이익을 얻고 있습니까?
네네. 그 표면적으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중국은 사실 가만히 있는데 트럼프의 과도한 어, 관세 정책이나 이런 걸로 인해서 괴리가 생겼고, 근데 중국은 이제 맞대응한 것밖에 없어요, 사실은.
네.
그리고 다른 국가들은 그 맞대응조차도 굉장히 어려워해서 쭈뼛쭈뼛 하고 있을 때 미국에서 관세가 나오면 바로 막, 맞불 관세를 때려서 그게 이제 백사십오 대 백이십오까지 간 거거든요. 그러면서 굉장히 어, 주동적으로 한다기보다는 미국의 불합리한 정책에 대한 소위 방어막을 제일 앞에서 맞는 국가로서의 이미지, 이런 것들을 했단 말이에요.
음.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지금 말씀하셨다시피 미국의 일부 어, 트럼프의 불확실 정책 이런 걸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반미 반서방 어떤 흐름 이런 것들이 만들어졌는데, 이제 중국이 주장하는 거는 내가 반미 반서방 연대에 제일 앞장에 서겠다. 이번에 전승절이나 에스씨오 회의를 통해서 어, 중국이 얻은 효과는 이제 그 반미 반서방의 맹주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건데, 제가 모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중국이 그 다음 단계를 가려면 미국을 대체할 수 있는 시스템을 제공해야 됩니다.
음. 네.
그냥 미국이 싫으니까 나한테 와라, 이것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죠.
음.
그 우리가 지금 미국한테 뭐 좋든 싫든 미국이 짜놓은 판에 들어가 있는 거는 달러 패권을 쓰고 있고 미국의 금융 제도를 쓰고 있고 어, 미국의 해상 군사력에 의존한 소위 무역 질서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하루아침에 바꾸기는 굉장히 어려운데, 그러면 합리적이고 규범적인 모습으로 미국을 대체할 수 있는 시스템을 해준다면은 그게 새로운 질서가 되겠죠.
네.
그쪽으로 갈 수는 있는데 아직 중국은 거기까지는 얘기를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다만 지금 보여지는 행동들은 어, 미국이 지나치게 어, 자국 중심, 그 다음에 지나친 관세를 가지고 모든 것을 해결하겠다는 어떻게 보면 억지에 가까운, 그건 이제 우리 국제무역 질서의 비교 우위 원칙이라든가 이런 걸 완전히 깨는 거잖아요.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뭐 리카르도의 차액지대설 뭐 이런 것도 다 필요 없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나름대로 중국적 방식으로 어, 설명해 줄 수 있는 게 있다면 중국이 하지 말란 법은 하나도 없습니다.
음. 네.
근데 중국이라는 국가는 어쨌든 미국의 공격에 대응하면서 극복 내지는 적어도 대항을 해야 된다라는 차원에서 중국적 방식으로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 중국적 방식이라는 거는 다른 나라들은 굉장히 하기 어려운 겁니다.
네. 음.
정부가 어, 일종의 그 사회주의적 권력을 이용해서 통제를 한다든가 사회주의적 권력을 이용해서 금융시장을 장악해서 과도한 보조금을 준다든가 이런 건 할 수 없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그런 질서를 따라서 같이 가기는 굉장히 어려운 구조이기 때문에 지금 문제가 있는 겁니다.
지금 이 돌아가는 상황을 보면서 트럼프도 참 마초맨 아니면은 독재자, 뭐 시진핑도 그렇고요. 또 푸틴도 그렇고요. 그래서 이렇게 독재자들이 이렇게 강한 독재자들이 이렇게 성행하는 이유가 뭘까, globally.
네.
이런 이야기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 음, 이유가 좀 있습니까?
네, 뭐 여러 가지 의미나 원인을 찾을 수가 있는데요. 이제 글로벌 시장이라는 게 이제 불확실성으로 원래 빠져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갑자기 최근에 생긴 일이 아니고 사실 뭐 아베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다 아베도 마찬가지였고요.
음,
전 세계적으로 어, 소위 자국 중심주의가 굉장히 성행을 했죠. 어, 실질적으로 그 포인트의 시작은 물론 이제 시진핑의 중국몽, 이제 이천십이 년부터 시작된 중국이 세계 최강의 국가가 되겠다라는, 그리고 우리가 제국을 운영해 본 국가였다.
음,
그리고 개혁개방 사십 년의 성과를 가지고 이제는 중국의 힘을 세계적으로 투사해야겠다. 이제 이렇게 나왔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미국의 오바마 대통령이 당시에 Pivot to Asia, 아시아로의 회귀, 재균형 정책 이러면서 중심을 잡았다가 그 정도 갖고는 안 된다고 얘기하는 트럼프 대통령이 나왔고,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제일주의, 아메리카 퍼스트를 외치고 나왔고, 어, 일본은 또 중국을 또 견제해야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얘기하는 인도 태평양 전략이라는 것도 미일 동맹을 근거로 해서 사실은 인도와 호주를 끌어들여서 쿼드라는 시스템을 만들려고 했던 거고, 그리고 푸틴은 이런 얘기를 했죠.
음,
이십일 세기 최고의 재앙은 소련의 몰락이다. 그럼 또 무슨 생각을 하는 거냐면 과거에 미소 시대 아니었냐, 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은 국내적으로 또는 세계적으로 강한 자국을 어필하지 않으면 세계적으로 어, 인정을 받기가 굉장히 어려운 이제 그런 구조가 형성이 됐던 거예요.
음,
거기다가 지금 보시면 아시지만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고 어, 이스라엘, 이란이 싸우고 이제 국제적으로 다 자국 중심주의로 흘러가다 보니까 국지전의 위험성이 굉장히 커지잖아요.
네,
캄보디아, 태국이 싸우고 이제 이런 그 이전에 어, 그 소위 질서와는 완연하게 다른 질서들이 계속 형성이 되는데, 그런 질서 속에서는 강한 우리나라 이거가 어필이 된다고 생각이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강력한 지도자들이 사실은 나와서 어, 뭔가 그 나라를 이끌고 가려는 그런 어떤 흐름, 그리고 손해보지 않는, 그리고 우리 국민을 내가 강한 힘으로 보호한다, 이런 메시지, 이런 것들이 계속 그 반복되면서 어, 강자들의 무대 이렇게 어, 가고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음. 요즘 나오는 뉴스 보니까 이탈리아도 그렇고 또 독일에서도 지금 그런 어떤 극우 정치인이라고 표현하나요?
맞습니다. 예.
그 언론에서 하여튼 그런 강성, 네, 그런 극단적인 한쪽 치우친 그런 강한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는 정당이나 지도자가 자꾸 부각이 되는데 이게 지금 말씀하신 이런 일련의 흐름으로 봐야 되는 거군요.
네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결국은 어, 예를 들어서 뭐 가치 이런 거를 따라가서 누구를 따라가는 게 과연 우리한테 얼마나 도움이 될까를 생각을 해보면 지금까지 해온 게 그런 게 별로 없었다는 거죠. 뭐 지투, 지세븐 그러는데 결국 보니까 지제로 시대고 결국 다 자기 살려고 하는 거고, 그렇다면 내가 훨씬 더 우리를 지키기 위한 강력한 메시지와 국력을 갖고 있어야 되고, 그거의 첫 번째 단계는 국민들을 설득해서 강력한 메시지를 옹호할 수 있는 세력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음,
예를 들어서 그 트럼프 대통령도 다 트럼프를 지지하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근데 이 마가 세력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사람들을, 핵심들을 끌고 가야 되는 거예요.
핵심.
어느 나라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일본도 그래서 극우, 극우 정치가 필요한 거고요. 이제 그런 것들이 어, 소위 세계적 질서 차원에서 일종의 과도한 민족주의로 표현이 되는 겁니다. 지금 시진핑의 정책을 이제 중국을 얘기하면 시진핑은 정치적으로 민족주의, 외교적으로 이제 중국이 우리 힘을 투사해야 된다, 공세주의, 군사적으로도 전혀 밀리지 않겠다는 확장주의, 이걸 채택을 하고 있거든요.
네,
이게 모델이 돼버린 거죠.
네,
그러면 어, 작은 나라는 작은 나라대로 그거를 어, 대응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야 되고, 그러니까 더 강경하고 강력한 지도자들의 메시지가 국민들에게 더 먹힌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그, 그 전에 수축사회라는 책을 읽은 적이 있는데 먹고 살기가 점점 힘들어지니까 그 쥐를 모델로 설명하면서 서로 치열한 공격적으로 경쟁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회, 지금이 아마 그런 때인 것 같다는 말씀, 생각이 드네요.
네네. 맞습니다. 예. 음. 이, 네네.
말씀 들으니까.
아마 지구촌이 그 인류가 봉착한 지금 가장 어려운 문제가 그런 거 아닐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전에 세계화라는 것은 어, 경제라든가 무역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훨씬 더 자유롭게 해서 재화를 늘려야 되는데, 지금 이거는 지키는 쪽에 초점을 더 많이 맞추거든요.
음, 네.
그래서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나 이런 거를 보고 경제의 하향 평준화 시도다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많은 이유가 바로 그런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규모가 줄어들게 되고, 그렇다면은 그 이상의 어떤 인류의 뭐 발전이나 이런 것보다는 내 거 지키기 쪽으로 더 많이 갈 수밖에 없지 않냐.
음.
그게 이제 어, 말씀하신 수축사회의 어떤 개념과도 좀 일맥상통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알겠습니다. 하여튼 뭐 인구가 됐든 자원이 됐든 경제 어떤 그 무기가 있는 그런 나라들에 비해서 이렇게 수출로 먹고 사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진짜 눈치 보기가 점점 심해질 수밖에 없겠네요.
맞습니다. 네.
강대국들 사이에서.
그래서 정말 우리가 그나마 이렇게 세계에서 어, 주요 제조업 국가로, 매력적인 제조업 국가로 어필되는 부분이 몇 개 있잖아요.
네.
그게 이제 반도체라든가, 예를 들어서 반도체도 뭐 대만하고 경쟁을 하고 있지만 원천 기술은 미국에 있고 소재 부품 장비 뭐 일본, 네덜란드, 독일에 어, 공급을 받아야 되고, 지금은 엔비디아가 시스템 반도체를 설계해서 티에스엠씨에 주면 시스템 반도체를 만드는데 거기에는 우리 어, 고대역 광폭 메모리가 있어야 되잖아요.
음, 그렇죠.
에이치비엠이. 그러니까 이게 다 얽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어느 하나가 자유로울 수 없거든요. 그러면 적어도 이런 핵심 분야에서 뭔가를 가질 수 있는 이런 것들이 한 욕심 같아서는 한 열 개쯤 되면 좋겠고, 지금 그나마 그게 또 이제 조선업이라든가 이런 게 있으니까 두세 개 어, 이런 걸 가지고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 우리도 기술 뭐 이런 걸 가지고 어필하는 게 지금 현재로서는 한국의 생존을 보장하는 가장 중요한 역, 그 핵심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